샘튜브.
자, 여러분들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 여기 세 개 다 보신 분?
아니 이런 아니 씹덕만 살아남는 거야?
저, 저, 저 원피스랑 나루토는 알아요.
원피스 아세요? 원피스?
아니 그 저 아니 원피스의 주인공 이름 몽키 디 루피예요.
주인공의 이름은 뭡니까? 오케이, 정답입니다. 자,
휴.
<laughs> 정답입니다.
나루토의 주인공은 누굽니까?
아니
저 원피스밖에 안 봤는데요.
아니 이걸 몰라? 넌 넌 죽어.
나루토 주인공 이름 몰라?
넌 가라.
사스케랑 사쿠라랑 걔 노란색 이름 뭐더라?
노란색 이름 뭐더라?
나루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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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이름 나루토.
이겼어.
일단 이거 휘용님 달아야 됩니다.
저를 왜 달아요?
왜요?
제가 사실은 선견자거든요. 그래서 끼끼님이 천사인 걸 제가 초반에 보고 그냥 허허 실실 웃어 넘겼고.
제가 선견자입니다. 아 제가
그럼 이번에 끼끼님 누구 알아봤는데요?
저 윤이샘님 봤습니다.
뭐예요? 이샘님이 뭐였죠?
윤이샘님 천사예요.
아, 네. 그러면 저희 둘은 어차피 시민인 거잖아요. 서로 그렇게 직업이 바뀌어도. 어쨌든 근데 제가 본 게 휘용님인데 휘용님이 하얀 늑대였거든요.
제가 하얀 늑대라고요?
네.
아니요, 저분 하얀 늑대 아니에요. 저분
아니 끼끼님, 끼끼님은 이제 시민이에요. <laughs> 왜 자꾸 투표를 받아서 죽으려는 도도새 짓을 하는 거예요?
선생님, 우장이 언니, 나나양 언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는 뭐임?
어?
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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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아니네.
지켜야 돼. 절대 지켜.
나나양님 아니면은 어 독재자가 나나양님 아니면 꽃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나양님 봐야겠다. 아니야. 아니 나나양님이 왜 쳤어? 아 나 왜 파란색만 골라? 나 진짜 뭐 있나봐. <laughs> 파랑이 좋겠고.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.
김노끼님 이뻐요. 김노끼님 이뻐요.
아지님은 커요.
어? 뭐, 뭐가요?
조금해.
키가요.
조그만데 커.
아니 너는 근데 세마 너보다 큰 사람은 역캠밖에 없어.
야 김럭키!
어머나. 캔도 없어. 역캠도 없어. 없어 없어.
김럭키!
어머나.
자꾸 이상한 피살 만들래? 사람들 진짜라고 한다고.
내가 봤을
어머나 세상에. 진짜로 아는 게 아니라 진짜잖아.
아니! 자꾸 루머 퍼뜨리지 마세요.
루머가 아니라 팩트죠?
재밌겠다. 예, 빨리 시작해요. 빨리 시작해요.
오늘 얘 텐션 진짜 왜 이러는 거야?
재밌겠다.
어, 완전 다 고장났는데? 뭐야 이거?
어? 왜? 괜찮아?
자꾸 고장나. 자꾸 내 몸이 고장나.
어? 몸이 고장나? 몸이 고장나?
됐어.
몸이 고장나 버려? 몸이 이상해져 버려.
또, 또 이상한 거에 틴트 꽂혀가지고 하여튼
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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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런 거 좋아한다니까?
아니야, 그냥 얘기한 거지.
은근, 은근 뭔가 뭔가야.
하하. 아, 약간 의성 같은 건데요.
말 뜻하면 괜찮.
아, 어.
의사, 어, 큰 동그라미. 그리고, 어, 줄무늬가 있어. 줄무늬가 있어. 정답 수박!
아, 뭐야.
아, 왜? <laughs> 왜? 아, 문제가 쉽지.
아, 너무,
아니, 근데 솔직히.
너무 쉬워요.
노잼, 노잼.
어쩔 티비.
너무 쉬운 거 아니야?
그거 수박! 그거잖아요! 그거! 거기 있는 거 막, 그냥! 아우, 진짜!
윤이샘이라면 다르게 표현할 줄 알았는데.
<laughs> 어, 여기 왕사슴 가이드 조용히 해!
사슴 가이드.
그러면 뭐 다른 문제로 넘어가실?
이샘이가 좋아하는 수박 맨날 들고
네.
아.
다니잖아.
뭐?
이... 이렇게 생겼고 벗겨!
네? 뭐, 뭐? 응, 예.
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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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겨.
벗겨?
어.
<laughs>
뭘, 왜, 왜 벗겨? 왜 벗겨?
어머 어머 어머.
벗겨.
어머!
왜 벗겨?
아니, 그니까 벗기, 벗기, 벗기면 하얘.
뭘, 뭘 벗기는데?
벗기면 하얘.
어, 벗기면, 벗기면 안에 하얘?
이거 거의 말로 설명하는.
이거 말로 설명하는 거 아닙니까, 너무?
그러니까 내가 벗을 수가 없잖아요.
왜? 벗어줘!
벗기면, 아! 벗기면 하얘! 어, 김낙기! 정답, 김낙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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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
정답, 김낙기.
야, 이 병이야.
어, 이거 정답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?
럭키님 몸을 움직이세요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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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
세상에다. 어, 곡선이야, 곡선이야! 곡선이야. 정답!
이렇게 곡선, 곡선. 어.
윤이샘! 윤이샘!
야! <laughs> 인물 퀴즈 아니라고!
곡선!
<laughs> 뭐, 뭐,
어.
와, 뭐지?
뭐, 야! 아니지!
어, 정답 윤이샘!
야! 야, 이제 나를 어떡해!
어, 너무 바로 알겠는데 뭐야?
네, 윤이샘 아니고요. 동물 얘기입니다. 저는 동물이 아니에요.
다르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되나요? 잘 모르겠는데.
아, 다, 다르게.
근데 수박도 동물이긴 해.
어, 그러니까, 음, 아씨. <laughs> 그러니까, 평소 자세는 이거야. 이게 평소 자세.
귀여워.
윤이샘 뭐해?
<laughs> 평소 자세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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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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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, 뭐예요?
그리고 가장 큰 포인트는 이름에 이게 들어가.
근데,
<laughs> 어이가 없다 진짜.
딩동댕.
어 진짜 셀파 그냥 잡고 그냥 개팰 듯?
어, 그냥 그냥 별 생각 없는데. 저는 이제 대학교나 뭐 이제 고등학생 때나 이제 그럴 때 학창 시절이나 이제 그럴 때 이제 학교에서 벌 같은 거 좀 들어오잖아요. 막 말벌이라던가 이런 거 들어오면은 이제 애들 막 무서워서 막 고개 숙이고 막 끼야 하고 막 <laughs> 이제 막 도망갈 때가 있단 말이야. 다들 수업 그날 아비규환되고. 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거나 아니면 제 주변으로 오면 그냥 그때 제가 잡아 죽였던 것 같아요. 쉽게 성적인 행동에 빠져든다. 어머 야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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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샘이는 이런 거 동의하지 않아요. 샘이 이런 거 몰라 몰라. 하즈카시. <laughs> 아니 왜? 어이 털린다고?
총 하나만 주워줘.
아 그래. 어 이거 아닌데. 밴달.
네, 팬텀도 있고 밴달도
과연.
야 근데 나 오, 오, 오딘이었던 비싼, 내가 더 비싼 총 아니었나?
있고.
아니야 아니야. 오딘 삼천이백 원이야.
맞아요.
그니까 밴달이 이천구백 원.
아, 까비.
미친 새끼야!
아.
<laughs> 나 아레스 사야 돼.
잃어버린 오딘.
나쁜 놈. 나쁜 놈.
이런 식이구나. 이런 식이구나. 좋다.
뭐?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나 너무 슬퍼.
아이, 너 돈 많잖아.
나 오딘 샀다. 이게 무슨 의미를 뜻하는 건지 아나?
돈 낭비?
아니?
오딘의 꽃말은 삼 킬.
이 총으로 이 게임이 모두 끝날 때까지 플레이하겠다는 마인드.
오딘 너 꽃말이 있었구나.
<laughs>
어, 아파.
저 바로 또 궁극기 박아도 돼요?
아 진짜 떼고 있는 거 계열받아.